여기 복싱장인데.
오, 보현아.
어.
네 후배들이다, 네 후배들.
왜 하냐고도 물어보고 뭐 사람 때리는 게 재밌냐 이런 식으로도 많이 말하는데 복싱은 룰이 있는 하나의 스포츠고 싸움은 룰이 없고 감정적으로만 하는 그런 게 싸움이에요.
이 냄새, 이 냄새. 형님 이 냄새, 이 냄새.
옛날 기억나세요?
네, 똑같네요. 완전 그냥 샌드백 추가된 거 말고는 똑같아요.
진짜 힘들다.
아, 이렇게 몇 세트 쳐?
그냥 종일 하는 거야. 이렇게.
여기 좀 멈춰줘.
아 이거 진짜 이거 설정이 아니라 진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들 것 같아.
뭔가 어. 선배님, 선배님. 알고 있었어요? 보현이 형이 여기 출신인 거?
어, 아 진짜. 아우. 혼자 여자 선수.
예.
오.
대단해요. 딘딘이랑 싸우면 이기겠죠?
웬만한 남자는 다 이깁니다.
딘딘이를 한 번만 올려보면 안 될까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우리나라, 우리나라 인재인데 또 안 돼, 안 돼.
아, 다칠까봐.
맞을까봐?
나...
아, 너 올라가. 사람 없어.
아니, 아니, 아니.
하나 없어도 돼.
한 번만 올라가.
아니, 시간이
아니, 느낌, 링 올라갈 느낌만 한번.
야, 확 죽여버려.
이거, 이것만 쳐볼까?
네.
사람 없어도 돼.
어.
아니, 느낌만 한번 링 위에서.
저 좀 치거든요. 이렇게 탁.
맞아요. 맞아요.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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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근데 사실 주먹은 저도 일가견이 있긴 한데.
동부이촌동 망치라고.
망치, 망치.
동부이촌동 망치.
일단 자고 싶으면은 딱 이거 한 방이면 삼 일은 자.
올라가서
글럽 끼고 때리지 말고. 때리지 말고.
아, 시원하게 때려 괜찮아.
어.
딘딘 어차피 주방에 없어도 있으나 안 나.
오케이.
서현아, 주먹 뻗지 말고 맞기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진짜요, 진짜 괜찮아요.
이촌동 망치 얼마나 뿅망치인지 보여줘.
아니, 근데- 자, 인사하고 빠지고.
그냥.
박스! 인사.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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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챔피언이라며! 아니, 아우, 야, 진짜 세게 때려. 잠깐, 잠깐, 잠깐. 아우, 야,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 잠깐만.
저게 뭐야?
진짜
야, 망치!
아, 엄청 세게 때리네. 어, 미안해, 미안해. 아우, 미안해. 아, 잠깐.
아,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진짜 너 씨.
아, 아예 약하게 그냥 친 거죠?
안 때린 거지 아예.
어, 근데 오, 씨, 묵직해. 아, 근데 아, 잘 치네. 응.
그냥 일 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애들 너무 힘들어 보이는데 조금 숨 좀 고르고 올 동안 보현이 형이 샌드백 좀 치는 거 보여줘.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닌 것 같고.
어. 잠깐 잠깐 숨 좀 고르고 와요. 숨 좀. 어.
탭이나 이런 것도 상당히 좋았고요. 예. 인데요, 안보현.
또한 육입니다.
네. 다시 걸렸습니다.
어.
아우, 다운. 아, 지금은.
그러니까.
아, 형 치는 거 좀 보여줘.
아 근데 야,
아 그래?
거기 나?
야, 별로 안 끼고 싶어 했더니 이게 제일 안 나는 거야.
어, 이 냄새야.
음.
껴볼 일 없는데.
오.
계속 이거 한 거야. 와.
야 죽겠다.
와.
야 쟤한테 맞으면 죽겠다.
어허. 오늘 또 쫄아버렸다. 어. 형 여기 그냥 기강 좀 잡고 있어요.
아이고. 어.
야 먹고 싶은 거 좀 물어봐. 일로 와봐 얘들아. 아이 학생들 일로 와봐.
제가 운동할 때 제일 먹고 싶었던 건 사실 체중 조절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고기류를 아마 많이 선호할 것 같아요. 저는.
뭐, 뭐 오늘 치팅 데이거든요. 치팅 데이. 제일 먹고 싶은 게 뭐가 있어요? 삼겹살입니다. 삼겹살.
삼겹살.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육류를 먹고 싶어하네.
대통령배 시합을 갔다 와가지고 지금 오늘부터 이제 회복 훈련이라
어.
어.
여러 가지를 좀 마음 놓고 먹을 수가 있거든요, 또.
아 다행이네. 열심히들 해. 우리가 대신 맛있는 거 준비해줄게.
어.
아우
아, 수고 많으십니다.
네.
땀 흘린 모습이 멋있다.
파이팅!
저도 어떻게 보면 다른 길을 선택을 했지만 뭐 메달, 입상 모든 걸 다 거기 올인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 그런 모습들 보니까 되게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고된지 아니까 조금 안타깝다, 안쓰러움이 더 컸던 것 같아요.
애들 고생 무지하게 했더라.
엄청해요.
메뉴
와, 처음 봐.
이제 이런 거 내장, 이것만 빼면 돼, 내장. 뭐? 검은 색깔 이런 거, 내장.
어. 이게 진짜 우리가 빼는 게 뭐야?
그 간.
이게 다 닭이야?
다 닭이야.
조졌네.
닭을 밑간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
I don't do this for the riches, I'm infected, my condition is I'm always in my head. Stronger. But you didn't think that I could to live. Stronger. But you didn't think that I could to live.
형이 다 버무렸습니다.
그럼 튀겨. 잘 봐. 잡아서 다리, 다리를 잡아. 서로 붙지 않을 정도로 해서. 아이고, 이 귤이 왜 이렇게 과열돼 있었던 거야?
Used to keep it cool, used to be a fool. All about the bounce in my step. Watch it on the news, what you gonna do? I could hit refresh and forget. Used to keep it cool. We gon' burn the whole house down.
꺼낸 다음에 다시 튀기기 시작해.
에. 내가 올릴게. 너 건, 너가 너가 빼.
모두 우릴 쳐다봐 태양을 달리는 마차 계속 달려 oh. Juicy, juicy. Juicy. Drop it like hot, hot, hot. 언제나 feeling so hot. 이 노래 burning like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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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t. 우리는 drop it like hot, hot, hot. 언제나 feeling so hot. Yeah, I'm running too hot, hot,
진짜 먹음직스럽게 생겼다.
진짜 시장에서
어?
할아버지가 튀길 것 같아.
카운트하고, 카운트하고 있지.
응. 칠십오.
진짜 먹음직하다, 먹음직해.
Okay. Red five diamonds in my bag. If you wanna sit dance to be like that. My mama so bad, oh my god damn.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ag. Red five diamonds in my bag. If you wanna sit dance to be like that. My mama so bad, oh my god damn. Okay, I show you what's in my bag.
설탕을 갈아야 이렇게 분말로 해야 돼. 잘 섞이지. 안 그러면 입자가 굵으면 가라앉아서 안 돼.
Yeah. 왜 난 뭔가를 받지 Catch now 없어도 리듬은 freaky. Everybody come with me 분위기 shake it. 우리 방에서 건물을 올리고 우린 날지 느낌 젖은 느낌 교체 따윈 break it. We can take it up 모두 다 바꿔 라라라라라라라. At the party Johnny. At the party Johnny. At the party Johnny.
애들이 좋아할 만한 맛. 그 뿌링클 먹어본 사람?
저 먹어봤어요.
먹어봤어요. 아, 아, 야, 야, 딘딘, 네가 제일 애들 입맛이지.
아, 그럴싸해요. 아, 그럴싸해요. 어, 어, 그럴싸해.
그럴싸하지. 야, 이런 거, 요 재료 갖고 그럴싸하게만 대단한 거예요, 엄마.
좀 더 치즈의 향이나 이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아, 그랬으면 좋겠어. 그런 주문은 받아. 아. 치즈 향을 좀 더 원한다 이거지? 치즈 맛을 좀 더 강하게. 간단하지 뭐. 씨.
저기, 저기 아니면 여기.
야, 이러면 진짜 사기꾼 이미지가 너무 강해서 어떡하네.
똑같아요. 음, 냄새 진짜 맛있겠다.
저기 하면 아이스박스에 저기 하면 아이스박스에 아이스크림 있거든요. 가면서 하나씩 먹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요.
감사합니다.
설빙 인절미 맛있게. 으아, 아. 아이스크림 먹, 먹고 가요.
아니, 있잖아. 오버를 안 하려는데.
와, 아버지 잘생겼다. 리필 올라가. 응. 맛있게 먹어요. 에이, 왜 그래. 복싱구네. 복싱이네. 아이, 형, 복싱, 복싱인데 저희 레몬 두 개씩 넣어주세요.
안녕. 복싱이요?
네. 콜라 많이 없어. 많이 먹어. 야, 너는 무슨 급이야? 삼십팔? 삼십팔 킬로그램급이면 스몰이야? 핀이야? 무슨 급이야? 핀? 이제 그렇게 말 안 하나? 야, 너 많이 먹어야겠다. 올려야지, 체급. 많이 먹어? 뭐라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네, 감사합니다.
복싱? 많이 먹어. 적어줄게.
백종원이 영양사였으면 좋겠다.
아니, 혼자 하면 힘들지 않나? 혼자 여자면 힘들지 않나?
아, 잘, 잘해줍니다.
잘해줘? 다행이다. 열네 명이나 되면, 야. 개인적으로는 전 복싱이 제일 빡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죠? 인정, 솔직히 그지? 새벽도 빡세고, 오후도 빡세고, 어, 육상부 다니는데 그렇게 많이 뛰고, 그지? 그지? 엄청 뛰고, 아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부족하면 더 말씀하세요. 많이 있으니까. 네.
어, 사람 얼굴인가?
수고하셨습니다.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야, 맛있어! 수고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도 성공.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진짜.
많이 먹어. 힘든 거 없어?
예?
힘든 거 없어?
달리기요.
그지? 아, 새벽 몇 개 뛰어?
보통 그냥 지속주 여덟, 일곱 개 뛰고.
대단하다. 아, 개인적으로는 복싱 때문에 여태까지 버틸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많이 먹어. 많이 먹어. 거기가 제일 힘들었던 공간이었던 것 같아요. 제일 힘들었고 제일 자신과의 싸움이 싸움을 매일 했던 곳이라서 그런 모습들 보니까 되게 대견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얼마나 고된지 아니까 조금 안쓰러움이 더 컸던 것 같아요. 근데 정말 좋았던 건 이건 있어요. 그 고된 시간 속에서 이겨내고 했던 게, 것들이 정말 좋은 자양분이 돼서 앞으로의 미래에 좀 든든한 것들이 될 거예요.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지금 목표는 일단 좋은 실업팀 일단 들어가서 경기 많이 이기는 거입니다.
국가대표 제 라이벌이 한 명 있는데 그 친구를 이기고 이제 일 등을 하는 게
올림픽 메달 따는 게 목표입니다. 국가대표로 돼서
태극마크로 자신 있게 한번 올림픽 나가보고 싶습니다.